일본의 축구화 장인 미즈노, 그리고 미즈노의 대표 파워형 축구화인 이그니터스 포. 이그니터스 포의 세 번째 등급인 이그니터스 포 엠디의 첫 착용감은 다소 뻣뻣하다였습니다. 그리고 toe box 부분이 낮아 엄지발가락 부분에 압박이 느껴졌습니다. Wide fit 제품이라 발볼의 압박은 없었지만 발과 축구화의 일체감이 다소 부족했습니다. 면적이 넓은 toe box 덕분에 볼 컨트롤은 준수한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인조가죽 소재와 inside 부분의 바이오 컨트롤 패널 때문에 터치감은 두껍고 둔탁했습니다. 참고로 최상급인 웨이브 이그니터스 제이피 버전은 캥거루 가죽이 적용됐습니다. 이그니터스 포의 자랑거리인 바이오 컨트롤 패널은 spin zone, 무회전 존, 쿠션 컨트롤 존 이렇게 세 가지 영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Spin zone과 무회전 존 덕분에 롱킥과 슈팅 시에 발등에 닿는 느낌은 다소 둔탁했지만 확실히 얹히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비교하자면 과거 토탈 구십 시리즈와 비슷했습니다. 그러나 인사이드 패스를 위한 쿠션 컨트롤 존의 경우는 보급형 제품의 두께가 그리 두껍지 않아 체감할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최상급 제품에는 더 두꺼운 쿠션 컨트롤 존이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이그니터스 포 엠디의 내부에는 나일론과 같은 소재가 사용됐고 tongue은 인조가죽 한 장으로 제작됐습니다. 내부의 느낌은 소재가 두꺼워 묵직하게 발을 감싸주는 느낌입니다. 뒤꿈치 부분은 인조가죽이 사용됐지만 들썩거리는 현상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것은 insole입니다. 보급형이라 그런지 보통의 insole보다도 얇아 쿠션이 전혀 없었고 조금 미끄럽기까지 했습니다. 보급형을 구매하실 분들은 insole 교체를 추천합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기로 소문난 이그니터스의 outsole은 천연, 인조, 맨땅 가릴 것 없이 사용 가능한 outsole입니다. 일자형과 기역자형 stud가 사용됐고 접지력이 높았습니다. 아쉬운 점은 얇은 insole 때문인지 stud 합이 느껴졌습니다. 이그니터스 사 보급형에는 미즈노의 wave outsole 기술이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이그니터스 사 엠디는 최상급 제품의 우수한 터치감과 착용감을 기대하기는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킥 부분에서는 보급형답지 않게 준수한 성능을 가진 축구화였습니다. 올댓부츠는 정확한 롱킥과 강력한 슈팅을 선호하는 미드필더와 공격수에게, 그리고 발볼이 넓으신 분들에게 정사이즈로 이그니터스 사 엠디를 추천합니다.